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주 화목토에 업로드되는 서민의 시사방구 날로 인기가 돼주겠습니다. 요새 이제 세 자리 숫자 조회수는 안정적으로 나오니까 그런 의미에서 방귀를 한번 아, 진짜 시원하게 나오네요. 자, 여러분 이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제 팔에 보면 상처가 나 있습니다. 왜 상처가 났냐? 어제 어, 저희 강아지 한 마리 쓰다듬다가 어, 물렸습니다. 네, 성질 더러워, 성질이 좀 더러운 놈인데 물렸습니다. 그래도 저는 휴가를 따로 안 가도 될 만큼 강아지랑 있는 게 좋습니다. 강아지들하고 이렇게 쓰다듬고 뭐 이런 게 휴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예, 여름 더울 때는 휴가를 가야 되지만 저는 휴가를 가지 않는다. 이 말씀 드리면서 어, 자, 그래서 오늘 주제는 휴가를 해보겠습니다. 휴가. 휴가 반려로 보복하는 이재명. 자, 지난 칠월 삼일 이재명 대통령이 굉장히 치졸한 짓을 이제 했, 했는데 그 이제 이거는 좀 이따 얘기하고, 칠월 삼일 날 이재명 대통령이 그 취임 후 첫 기자회견을 했는데 청와대 영빈관에서 올해 휴가를 갈 거다 이런 말을 합니다. 누가 뭐, 뭐 당당히 가는 것 같, 같죠? 네, 뭐 당연한 일이죠. 사실 대통령도 사람이고, 어, 사람, 사람 그래요, 사람이에요. 쉴 때는 쉬어줘야 되잖아요. 물론 이제 휴가에 대해서 비난 여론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대통령을 싫어하는 사람 같으면 휴가 간다 그러면 네가 한 게 뭐 있다고 휴가를 가냐고 이렇게 이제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대통령이 휴가를 가야 되는 이유는 대통령이 휴가를 가야 그 아랫사람이 다 가잖아. 그 공직자들 휴가 어떻게 눈, 가겠어, 눈치 보여서. 그쵸? 그리고 이 휴가로 인해서 이 내수가 진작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떠올리면 뭐 인터넷에 뭐 악플 달리는 거 정도는 감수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윤 전 대통령 같은 경우 이제 이천이십이 년 처음 취임했을 때 휴가를 안 갈라 그랬어. 그때 막 대우조선이 연락 파업할 때거든요. 안 갈라 그러다가 참모들이 가야 됩니다. 그래 우리가 가지 뭐 이러면서 이제 휴가를 결국 가기로 했고, 그러면서 이렇게 뭐라 말했냐면 나 갈 테니까 니네 모두 가, 모든 공직자들한테 가라고 얘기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윤통의 휴가에 대해서 케이비에스 뉴스 기사에 어떤 댓글이 달렸을까? 탄핵이 답이네. 영원히 쉬어라. 야, 취임한 지 지금 사, 이 개월 된 시점인데 있단 말이. 병 엑스엑스 뭘 하는 게 있다고 휴가식이나 가. 물론 안 간다고 뭘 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댓글도 달렸고요. 정상적인 대통령이라면 어, 이 상황에 휴가 가고 싶을까? 어찌어찌고 아무리 봐도 일한 게 없는데 휴가를 간다고 이딴 댓글이 달렸습니다. 네, 하여튼 그럼 지들은 휴가 안 가고 뭐 일만 하나 뭐 그런 것도 아니, 아니면서, 근데 이런 식이니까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도 휴가에 대해서 좋은 댓글이 달릴 리가 없지. 뭐 니네만 댓글 달 수 있냐? 우리도 달 수 있다 이거지. 근데 희한한 거는 이재명 휴가 검색하고 검, 이재명과 휴가를 넣어서 이 검색했더니 기사 제목에 이, 이 두 가지가 다 들어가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언론사 기사 유일하게 두 개가 있어. 두 개. 그러니까 칠월 삼일에 그 막 휴가 간다고 얘기하고 한 달 동안 이재명 휴가 기, 기사의 기사가 제목에 딱 박힌 거가 칠월 삼일자 와이티엔 그리고 칠월 십일자 매일경제가 전부예요. 물론 여기 달린 댓글도 좋지 않지. 지금 휴가 얘기할 때냐, 어? 입사한 지 한 달인데 휴가 주는 회사가 존재하느냐, 뭐 전과 사범 팔자 개꿀이네, 뭐 이런 말하고, 그리고 이제 뭐 매일경제는 권, 뭐 권, 뭐 어찌고 양아치가 판신은 뭐 휴가 갈 시간에 재판부터 받아라, 뭐 어찌고 어찌고 안동댐으로 뭐 이런 얘기 막 이런 댓글이 달려, 악플이 달려. 기본적으로 이런 휴가 얘기는 그렇죠. 근데 정말 신기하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대통령이 휴가 간다 그러면 온갖 언론사가 휴가에 대해서 왈가왈부했단 말이죠. 윤통 당시에는 또 민주당까지 휴가 가지고 난리를 쳤어요. 근데 이재명 휴가 언급은 두 군데만 기사화됐다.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정말 이해가 안 가요. 그러니까 지나친 억측 같지만 <laughs> 괜히 휴가 얘기 기사로 냈다가 어, 좀 욕먹을까봐 그런 게 아닌가. 사실 지금 휴가 갈 때가 아니, 좀, 그 뭐지, 관세, 미국과의 관세 협상 때문에 지금 전혀 그것 때문에 전전긍긍할 때니까 휴가 얘기하면 욕 먹게 돼 있지, 당연히 지금. 자, 이제 어쨌든 넘어가고요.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다음이에요. 이재명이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휴가를 반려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가 처음 나온 게 칠월 이십이일이에요. 칠월 이십이일 날 이제 반려했는데 대통령실이 왜 휴가를 반려했냐? 재난방, 지금 재난, 우리 비가 와서 재난 상황인데 방송 컨트롤 타워인 방통위원장의 휴가는 부적절하다. 이런 거예요. 아니, 난 고위공직자인 방통위원장이 대통령 재가 있어야 휴가 가는지 이번에 처음 알았어. 왜 그런 줄 아세요? 사실 이, 이 방통위원장 휴가 가지고 난리친 그런 한심한 놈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지금까지. 어제 휴가 신청 처음 한 게, 그러니까 이진숙 위원장이 휴가 신청한 게 칠월 십팔일이야. 그리고 이걸 반려한 놈은 강훈식 비서실장, 명목상으로 그래요. 이건 사실 대통령의 뜻이지. 사실 이진숙 위원장이 대통령한테 밉보였어. 왜냐하면 대통령이 참석한 국무회의에서 이제 특검은 정치 보복이다 이런 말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좀 시덥지 않은 이유로 이제 국무회의 참석이 배제됐는데, 국무회의는 원래 비공개인데 그 얘기를 갖다 이제 했다는 거예요. 뭐 별것도 아니고 뭐 방통법 개정안을 만들어 보라고 뭐 이런 얘기 했는데, 그걸 이제 국회에서 민주당 애들이 하도 난리치니까 이제 답변을 이 대통령이 지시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한 거야. 그랬다고 대통령이 막 자기 정치한다고 난리 쳤어요. 근데 뭐 그래 그래도 국무회의 배제했다고 쳐. 근데 휴가까지 못, 못, 못 가게 한다? 이거 도대체 이게 선을 넘은 거지. 어? 이건 진짜 아무래도 그런 거예요. 이진숙 위원장이 그 뭐 여당의 그 여-, 좌파들의 그 비열한 어 이제 그 이게 임기가 삼 년 임기가 원래 임기가 딱 내년까지니까 내년까지 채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어 이진숙이 방통위원장을 그만두지 않고 버티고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보복으로 별 휴가 반려 같은 치졸한 짓을 한다고 생각해요. 사실 재난 상황 얘기를 하지만 넌 비겁하지. 이건 왜냐하면 이진숙 이분이 이제 신청한 휴가가 언제부터냐면 칠월 이십오일부터야. 그런데 장마가 언제 끝났어? 칠월 이십삼일 날 끝나고 그날부터 비 한 방울 안 내렸어. 근데 무슨 재난방송 타령이야. 그리고 이진숙 뭐 이, 이분이 뭐 마이크 들고 현장 가서 뛰는 사람도 아니고, 어? 그리고 자기는 또 휴가를 간다고 해놓고 이진숙은 반려. 이 무슨 개 같은 경우입니까? 어? 저 경기도, 그러니까 이, 이분이 원래 이제, 원래 이제 이재명 이분이 이제 좀 뒤끝이 있어요. 그 예전에 혜경궁 김씨 있지 않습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난리 났을 때 그 혜경궁 김씨가 김혜경이 맞다면서 김혜경을, 그러니까 이걸 기소 의견으로 경, 검찰에 송치한 이 경찰이 뇌물죄로 고소했는데 그 고소한 사람이 이재명 측근이야. 뭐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정말 치졸하게 자기한테 조금 해를 준 사람은 보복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대통령까지 돼가지고 이딴 짓을 한다는 건 참 한심하지. 근데 이런 파렴치한 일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민주당은 어떤 정권입니까? 민주당은 정, 어떤 정당이냐면 주 오십이 시간, 어? 근로자들 휴가 보장 이런데 불구하고 이진숙 위원장 휴가를 못 가게 한다? 그리고 방통위가 사람 막 죽일 만한, 죽일라는 그런 거잖아. 새벽까지 그 국회, 그러니까 이진숙 부르면 새벽까지 그 붙잡고 괴롭히는 그런데 오십이 시간이고 뭐고 없어. 그냥 거기는 정말 지옥이야, 지옥. 그런, 하, 그런 데를만. 어쨌든 그래도 휴가는 가야지, 휴가. 어? 휴가는, 휴가 못 가게 하는 건 너무하다라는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한준호 뭐라는지 알아? 한준호 최고위원. 어? 재난방송 컨트롤 타워 역할을, 지금 재난방송이 지금 어디 하고 있냐고. 지금 뭘 재난방송 하고 있어? 어? 재난방송 컨트롤 타워 해야 될 이 위원장이 휴가 계획이나 짜고 있다. 뭘 휴가 계획 짜. 휴가 계획. 원래 이진숙 위원장 집에만 있으려고 그랬어. 원래 이 자식아. 임기 보장 얘기하기 전에 일이나 똑바로 해라. 뭐 이, 이진숙 위원장이 휴가 올린 게 십팔 일인데 그날은 전국에 물폭탄이 난 날이다. 아니 그거 뭐 얼마 걸린다고. 너는 그럼, 너는 그럼 변 안 봐? 어? 소변 안 봐? 너 비 많이 오면 넌 변 안 보냐고, 이 바보 같은 놈아. 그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지금이라도 그만두고 휴가를 가라. 아주 길게. 이런 바보 같은 소리 합니다. 최민희. 최민희는 뉴스하이킥 출연 도중에 이런 말을 해요. 정신 나간 겁니다. 왜냐하면 방통위가 재난방송 주무부처예요. 지금은 수해 상황이잖아요. 칠월 달에 항상 수해가 났는데 그동안 방통위원장은 한 놈도 휴가를 못 갔겠네 그럼. 근데 어쨌든 뭐 금요일부터 휴가 가겠다고 했지만 사실 휴가를 이전에는, 야 그럼 당연하지. 휴가 당일날 그럼 미리 얘기하냐?
아우 진짜 너는 비 오면 정말 너 똑같아, 너도 똑같아. 그러면서 이렇게 말해요. 여전히 뇌, 두뇌 구조가 이상한 분이다. 야, 이거 그때 인사청문회 때 했던 얘기잖아요. 뇌 구조 이상하다고. 이런 막말을 하고도 자기는 떳떳하다고 얘기했는데 이거를 또 얘기를 해. 아 진짜. 그래, 뇌 이상한 게 낫지. 왁구가 이상한 것보단. 그렇죠. 왁구가 이상한 사람도 있죠. 많이 있죠. 예, 사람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분도 있는데 어쨌든 아니 네가 그렇다는 거 아니야. 어쨌든 이분의 이런 행태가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방통위 자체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게 더 큰 문제. 야, 방통위 상임위원, 방통위 그렇게 중요한 기관이면 민주당이 방통위 상임위원을 빨리 추천을 해주던지 얼어 죽을. 어? 그리고 일하게 해줘야 되는데 일도 못하게 못하게 하고 지금 방통위 없앨라고 그러잖아 니네들. 그리고 제일 한심한 게 이 사람이야. 박창진 부대변인. 이 위원장은 국민을 우롱하지 말고 사퇴하고 기한 없는 휴가를 즐기라. 야, 땅콩 회항 당시 갑질 피해자 이거 우려먹으면서 정치권에 가신 분이야 이분이. 근데 이런 분이 지금 저딴 말하고 휴가 가는 거를 막 위해서 갑질, 이거 갑질이거든. 이거를 갖다 옹호하고 있어 대통령을. 와, 대단하다 진짜. 뭐 김현도 뭐 한마디 했는데 얘 말은 옮길 가치가 없고, 마지막으로 이진숙 위원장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논란에 대해서 한, 이제 한 말을 제가 옮길게요. 장관급의 휴가 신청은 원래 실행 일주일 전에 하게 돼 있고, 나는 뭐 법카 쟤네들이 하도 난리쳐갖고 뭐 경찰과 공수처 등의 고발된 사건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휴가라도 집에서 보낼 예정이라고 얘기를 했다, 얘기를 하고 있었, 했고, 그리고 휴가 중이라고 하더라도 긴급 상황 발생하면 당연히 휴가를 그만두고 어? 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 뛰어나오냐고, 그거 당연한 거 아니냐고. 어? 만약에 이십, 이십삼 일, 뭐, 이십사 일 폭우가, 어? 쏟아지거나 뭐 이런 재해가 있으면 당연히 휴가 안 가는 건데 뭘 당연한 얘기를 이, 이, 이상하게 하냐고. 재난 중에 휴가 가면 그건 비난받을 일이 아니냐. 어? 그런데 재난 중에 휴가를 간 게 아니라 휴가 신청을 했다고 비난하는 거는 부적절을 넘어서 또 다른 프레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더럽고 치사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이재명의 쫀, 하, 보, 치졸한 보복 정치입니다, 여러분. 에이, 방귀나 먹어라.